국산 삼 등급의 천사백 미터 부산 경남 팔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다르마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출발이 좋았던 칠 번 에코선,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선두권 도약해 나오는 일 번 유서프와 이 번 상승보이, 삼 번 닥터페이스, 사 번 비케이룩스까지 안쪽에 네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십 번 최강손살이 선두그룹에 합류해 나오면서 선두그룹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그리고 십 번 최강손살까지 다섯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권이 형성됐습니다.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유서프와 이 번 상승보이 두 마리 싸움에서 상승보이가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 듯 이 번, 일 번, 삼 번 세 마리가 목차, 머리차의 접전 속에 이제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이 번 상승보이와 안쪽에 일 번 유서프, 바깥쪽에 삼 번 닥터페이스 세 마리 싸움은 사 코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세 마리 선두그룹 뒤쪽으로 삼 마신 뒤에서 구 번 뜨거운 만남과 십 번 최강손살이 사, 오 위로 뒤쫓습니다. 그 뒤쪽 중간 그룹에는 칠 번 에코선과 사 번 비케이룩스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유서프 가장 안쪽에 있습니다. 한가운데는 이 번 상승보이, 바깥쪽으로는 삼 번 닥터페이스, 여기에 구 번 뜨거운 만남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옵니다. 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상승보이, 안쪽 일 번 유서프와 함께 두 마리 앞선 상황에서 속속 격차를 좁혀나오고는 바깥쪽 구 번 뜨거운 만남, 삼 번 닥터페이스는 사 위를 물렸고 안쪽에서는 칠 번 에코선이 다시 삼 위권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번 상승보이와 안쪽 일 번 유서프, 여기에 칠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. 이 번 상승보이 역시 강했습니다. 송경윤 기수와 함께 마지막까지 계속된 접전에서 근소하게 앞서면서 일 번 유서프 그리고 가장 안쪽 칠 번 에코선까지 세 마리의 접전 상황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주파기